네, 스포츠마케팅 4장 여러분들이 책으로 보시는 57페이지부터 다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규정 및 데이터를 활용하는, 그래서 스포츠 경기 운영 지원의 측면에서 살펴보면 첫 번째 스포츠 경기 분석이에요. 자, 정의는 확률 개념을 이용한 경기력 분석 방법입니다. 그래서 경기 기록, 뭐 스포츠 기록, 행정 기록, 운영 기록, 달성 기록, 뭐 달성 가능 기록 등을 의미합니다. 자, 경기력은 내적 요인이 있고 외적 요인이 있어요. 내적 요인은 기술 요인, 체력 요인, 심리 요인, 전술 요인이 있고요. 외부적인 요인은 시설, 환경, 날씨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정보, 자료, 통계, 분석을 살펴보면 빈도 분석, 교차 분석, 요인 분석, t-test, 기술 통계 분석, 상관관계 분석, 회귀 분석, 분산 분석 등이 있습니다. 자, 경기 분석 자료는 전술 평가, 기술 평가, 그리고 움직임 분석, 지도자 및 선수를 위한 교육 등이 여기에 해당하고요. 체력 분석은 행동 체력, 방위 체력, 전문 체력으로 나누어집니다. 경기 분석 내용 문서화는 게임의 기본 정보, 팀 및 선수의 기본 정보, 데이터 통계 및 분석, 그 다음에 전술 분석, 평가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자, 다음은 스포츠 경기 자료의 신뢰도와 타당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자료의 신뢰도는요, 해당 경기의 데이터가 구체적으로 대상을 가리키는 정도를 의미합니다. 신뢰도는 타당도의 필요 조건이죠. 그래서 통상적으로 신뢰도가 높고 타당도가 낮은 데이터가 다수예요. 신뢰도가 낮고 타당도가 높은 자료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경기 자료의 타당도를 또 살펴보면 해당 경기의 데이터가 가리키는 대상의 조사자가 알고자 하던 것과 일치하는 정도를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타당도의 주요 독립변수는 문항별 내용, 피검사자들의 이해, 외적 준거와의 비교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자, 그래서 신뢰도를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팁으로 한번 알려드리자면 얼마나 일관성을 가지고 측정했는지에 대한 정도가 바로 신뢰도예요. 그리고 동일한 검사 또는 동형의 검사를 반복 시행했을 때 측정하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일관성 있게 측정하였는지, 그리고 검사 도구가 오차 없이 정확하게 측정한 안정성, 일관성, 예측성, 정확성을 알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이 바로 신뢰도죠. 타당도는 올바른 측정 도구와 방법을 사용했는지를 나타내는 개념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시험조사 또는 시험의 내용이 측정하고자 하는 요소를 정확하게 측정했는지에 대한 정도를 의미하고요.
다음은 시스템 설계 및 실행 계획이에요. 그래서 유용한 스포츠 정보의 조건을 살펴보면 적시성, 완결성, 관련성, 검증 가능성, 정확성, 정밀성, 표현 양식의 적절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자, 그렇다면 스포츠 정보 관리를 위한 기법을 한번 살펴보면 포인트 제시, 그래서 전달하고자 하는 요점 제시, 전체적인 윤곽 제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장 근거 제시, 자료 조사 일목요연하게 정리하는 제시, 그런 것들이 있고, 구체적인 예시의 어떤 제시, 그리고 실현 가능성을 전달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는 자신의 어떤 주장을 요약하고 마지막으로 주장의 어떤 타당성을 입증하는, 그래서 요 기법을 주로 나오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통계 수집 방법을 한번 살펴보면요. 첫 번째, 면접법이 있어요. 자, 면접법은 뭐냐? 대화, 수단, 언어를 통해서 필요한 자료를 수집하는 것을 면접법이라고 하고, 이 면접법의 장점은 면접자와 피면접자 간의 간접적인 상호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응답률이 높습니다. 단점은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고요. 면접자와 피검사에 따라서 면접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 즉, 검사하는 사람이 달라지면 또 내용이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죠. 다음은 질문지법이에요. 조사자가 사전에 작성한 질문지에 따라서 응답자가 직접 기록하는 설문지법이라고도 하죠. 장점은 다른 방법에 비해서 시간이나 노력이나 비용이 상대적으로 적게 들죠. 단점은 질문지의 작성 과정에서 상당한 노력과 주의가 요구되는데 이게 안 되면 이 내용의 어떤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이죠. 다음은 정보 분석 기법입니다. 스포츠 마케팅 조사 방법이에요. 첫 번째, 탐색조사. 당면한 과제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한 조사인데요. 문헌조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문가 조사가 있어요. 그리고 사례조사, 그리고 표적 집단 면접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기술조사가 있습니다. 기술조사는 시장 상황, 소비자 변화 등의 현상 기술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방법은 횡단조사, 종단조사, 그 다음에 코호트 조사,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인과조사가 있습니다. 인과조사는 마케팅 현상의 원인과 결과 관계의 규명으로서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미치는 영향, 어떤 크기, 방향 분석, 이런 것들이 인과조사입니다. 패널조사는 동일한 조사 대상에서 반복적으로 실시하는 조사를 의미하고요. 포커스 그룹 조사는 진행자가 소수 진행자의 어떤 한 장소에 모아놓고 대화하고 토론을 통해서 얻어내는 자료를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스포츠 마케팅 조사 절차를 이렇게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끔 표현을 해 봤는데요. 우선 예비조사예요. 제 예비조사 단계에서는 생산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시작점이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관심에서 상황 분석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상황을 분석하고 다음은 조사를 계획합니다. 그래서 조사 범위와 내용을 보다 더 구체화하고, 그리고 표적시장과 표본을 결정하고, 그 다음에 조사 방법과 시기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제 계획을 수립할 수도 있어요. 뭔가 우리가 계획을 했는데 이게 안 맞다 그러면 이걸로 무조건 주장해서 가는 것이 아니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조사 계획을 평가를 합니다. 이 단계까지가 바로 조사 계획이고요. 그 다음으로 본 조사 및 분석에 이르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는 진짜 실제로 조사를 실시하고 이 실시한 것을 통해서 자료를 분석하고 대안을 제시하고 의사결정 보고서를 작성하고 마지막에 선택된 대안을 시행하는 것이 바로 그 내용이고요. 마지막에 실행한 내용을 보고 피드백을 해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갈 수도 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은 항상 피드백이 작용을 하죠. 이런 것들이 바로 스포츠 마케팅 조사 절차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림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은 스포츠 정보 분석 결과 도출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확률 표본 추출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단순 무작위 표본 추출법은 모집단 내 모든 구성 요소가 동일한 확률로 표본에 추출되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증화 무작위 표본 추출법입니다. 그래서 모집단을 동일한 소집단 어떤 층으로 구분한 후 각 층에서 표본을 추출하는 방법이에요. 다음은 체계적인 표본 추출법입니다. 모든 어떤 집단을 일정한 순서로 배열한 후에 일정 간격마다 표본을 추출하는 방법. 다음은 군집. 모집단을 군집하는 거예요. 그래서 군집 단위로 나눈 후 일부 군집을 선정해서 표본을 활용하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단 표본 추출법은 단계를 2단계 이상으로 나누어서 최소 2단계 이상으로, 그래서 점진적으로 표본을 추출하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다음은 비확률 표본 추출법이에요. 첫 번째, 편의. 연구자가 접근하기 쉬운 대상을 임의로 표본으로 선정하는 방법이죠. 다음은 할당. 모집단의 어떤 특성을 일정 비율로 반영하도록 표본수를 미리 할당해서 추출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유의. 연구자의 어떤 판단에 따라서 연구 목적에 적합하다고 판단되는 대상을 표본으로 대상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다음은 개설. 모집단 전체의 알기 쉬운 그런 경우에 일부 표본을 임의로 선정한 후에 일정 간격으로 확장해서 추출하는 방식이고요. 마지막 판단은 모집단을 대표할 수 있다고 판단되는 사례들을 표본으로 선정하는 방법들을 여기에 해당합니다. 자, 다음은 대상 및 방법 설정이에요. 그래서 설문지 설계, 문항 구성 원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질문 배열, 간단하고 명료하게 구성을 해야 되겠죠. 질문의 어떤 흐름은 자연적인 질문, 논리적으로 굉장히 순리 있게 물 흘러가듯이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민간 문항, 후반부에 배치해요. 너무 앞에 해놓으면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워할 수 있겠죠. 그래서 민감하거나 어려운 부분들은 후반부에, 그리고 도입사항은 처음에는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질문부터, 좀 쉬운 질문부터 하는 것이 좋다. 그 다음에 설문의 길이가 길어질 경우 일부 문항은 후반부에 배치하는 것이 좋다라는 그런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척도의 유형과 특성 요약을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표로 쉽게 볼 수 있을 텐데요. 명목 척도, 서열 척도, 등간 척도, 비율 척도가 각각의 범주, 순위, 등간격, 절대 영점, 척도의 성격 등으로 나와 있으니까 이 표를 보면서 각각의 차이를 눈에 보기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척도별 정의 및 예시인데요. 명목 척도는 단순 분류의 목적의 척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특징은 수치의 어떤 순서, 크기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예시는 성별, 학과, 지역, 직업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서열 척도는 순서만 의미 있는 척도예요. 그래서 간격은 동일하지가 않겠죠. 그래서 만족도 순위, 선호도 순위 이런 것들이고요. 등간 척도는 동일한 간격으로 측정되는 척도로 절대적 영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온도, 태도, 만족도, 척도 이런 것들이고요. 비율 척도는 절대 영점을 포함해요. 그래서 사칙 연산이 가능합니다. 연령, 소득, 거리, 점수 이런 것들이 영점을 포함한 척도가 되겠죠. 자, 그래서 설문지 작성 시의 유의사항을 한번 살펴보면, 자, 우선은 용어 사용에 응답자가 이해하기 쉬운 용어를 당연히 선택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가치 중립적인 용어를 사용해야 됩니다. 내용 선택, 필요한 내용만 선별해서 질문량을 가능한 한 줄이는 게 필요하고요. 표현 방식은 명료하게 질문 문항을 표현하며 의미를 정확하게 전달해야 되겠죠. 이중 질문을 피하고요. 응답자의 능력을 고려해야 되고 응답자가 흔쾌히 답변할 수 있는 정도의 동기부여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응답자 입장을 곤란하게 하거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그런 표현은 하면 안 되겠죠. 가능한 한 짧은 문자를 사용합니다. 다지선다형 응답에 있어서는 가능한 한 문답을 모두 제시하는 것이 좋고요. 부정 또는 이중 부정 문항을 피하는 것이 좋고요.
특정한 응답에 대해서 유도 질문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응답 항목의 중복을 피하는 것이 좋고요. 다음은 양적 또는 질적 데이터 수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양적, 질적 데이터 수집은 우선 양적 데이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질문지법이에요. 질문지법은 단점이 있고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장점을 한번 살펴보면 다수 대상자를 대량으로 자료 수집하는데 적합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시간과 비용 측면에서 비교적 효율적입니다. 수량화된 자료이므로 정확성과 객관성이 상당히 높아요. 단점은 뭐가 있어요? 문자 언어를 통해서 조사할 경우 문맹자에게 활용하기 어렵고요. 회수율과 응답률이 낮습니다. 자, 무성의한 응답률과 악의적인 응답 가능성, 그리고 표본의 대표성이 낮을 경우에는 만약에 조사 결과를 일반화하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실험법이에요. 실험법은 장점으로는 인과관계의 파악을 통해서 법칙을 발견하는 데 유리하고 정확성, 정밀성, 객관성이 높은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집단 간 비교 분석이 굉장히 용이해요. 단점은 자연과학의 실험과는 달리 사회과학에서는 엄격하게 통제된 실험이 좀 어렵습니다. 자연과학에서는 답이 좀 딱딱 떨어져요. 근데 인문사회과학은 조금 약간 애매모호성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험 대상 간의 대상이 인간이라는 점을 윤리적 문제 어떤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단점도 있고요. 통제적 상황에서 실험 결과를 실제 사회에 적용하는데 한계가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질적 데이터 수집 방법이에요. 그래서 면접법은 면접자를 선정하고 면접자를 훈련을 실시하고 면접 장소와 시간을 전달하고 그 다음에 실시해서 면접 내용을 기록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유형은 구조에 따른 면접, 그래서 구조화 면접, 비구조화 면접, 반구조화 면접, 방법에 따른 면접, 뭐 인터뷰 이런 것들이죠. 다음은 관찰법이에요. 절차의 조직성에 따른 분류는 조직적, 그 다음에 비조직적 관찰이 있고요. 참여 정도에 따른 분류는 참여의 관찰, 비참여 관찰, 준참여 관찰이 있습니다. 관찰 참여 통제 여부에 따른 분류는 자연적 관찰과 통제적 관찰이 있고요. 관찰 시점에 따른 분류는 직접 관찰, 간접 관찰이 있습니다. 관찰 사실 공개 여부에 따른 분류는 공개, 그 다음 비공개 관찰이 있습니다. 자, 표준화 검사법이 있는데요. 표준화 검사는 최대 수행검사, 전형적 수행검사, 그 다음에 검사 체계에 의한 검사, 검사 인원수에 따른 분류로 나누어지고 있고요. 델파이 기법이 있습니다. 델파이 기법의 개념은 전문가의 의견과 판단을 수렴하는 조사 기법이에요. 질적 연구에서 많이 사용되는 그런 기법이죠. 장점은 직접 대면 회의 대비 시간과 노력이 절감됩니다.
그래서 유명 선수 활용으로 화제성 및 주목도의 확산 가능성을 줄 수가 있고요. 개인이나 집단 광고보다 소비자의 신뢰도의 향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광고 지식, 노하우 부족 시에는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고요. 포괄적인 적용이 어려워 비교적 단기적 효과를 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유명인의 행동 변화로 인해서 이미지 리스크 어떤 발생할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래요. 안녕.